완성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의에 주리고 목말라라. 따라가라. 그러면 복이 있을 것이다 말씀을 합니다. 찾아라, 배고파해라, 목말라 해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여태까지 무엇을 위해서 사셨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위해서 사시렵니까? 무엇을 더 배고파해야 하고 무엇을 더 갈증을 느끼시며 살아가시렵니까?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들이잖아요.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산으로 들로 갈 때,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것에서 즐거움을 느낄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느끼셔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산을 둘러볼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런 애타함과 그런 배고픔이 있을 때 우리는 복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공을 위한 공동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엄밀한 의미에서 성공은 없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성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요. 성공이나 의미 있는 삶보다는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삶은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앞에 남아있는 여러분의 인생의 시간들 속에 이러한 허기와 이러한 배고픔과 이러한 갈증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들에게만 하나님만이 허락하시는 절대적인 만족이 복으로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네 번째 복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영혼을 진단해 보십시다. 내가 무엇에 목말라 하고 무엇에 배불러 하는가? 하나님인가 아니면 세상의 것인가를 진단해 본다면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진단이 나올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진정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보다 소중한 것이 없는 상태로 살아가는 진정 배부른 사람임을 기억하시고 이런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서 풍성하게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천성은 세상을 향하여 가지만 우리의 영적인 새로운 성품은 하나님을 향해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해서 배고파하게 하시고 목말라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진정한 배부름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